그러면은 이 퀄컴의 다음 AP가 진짜로 삼성 파운드리가 만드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직 확정적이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 패키징 기술과 파운드리 공정은 사실 별개로 봐야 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러입니다. 최근에 TSMC에서 뭔가 새로운 패키징 방식을 증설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다음에 아이폰에 들어갈, 그러니까 A20 칩이죠. 요 칩에서 새로운 패키징을 적용해서 성능을 올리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나노 공정일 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패키징 기술, 바로 WMCM이라는 기술인데요. 거기다가 플러스 SHPMIM이라고 하는 capacitor죠. 이 capacitor를 더 전원망에 넣어가지고 개선시킨다는데, 이게 지금 파운드리 경쟁에서 굉장히 좀 색다르게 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5가 다음 달에 나올 갤럭시 S26에 들어가게 될 텐데, 또 한국경제 강혜령 기자님께서 또 보도를 해주신 기사를 보면은 퀄컴의 크리스티아노 아몬 CEO 있잖아요. 이 아몬 CEO가 삼성 파운드리를 쓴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엑시노스 2600에 들어간 heat path block이라고 하는 HPB라고 하는 기술을 쓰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요게 이번 말고 다음 스냅드래곤 8 Gen 6에 들어갈 기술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은 삼성 파운드리를 진짜 쓰는 건가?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아서 요걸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TSMC의 현재 예상되는 공정을 비교를 해봅시다. 지금 N3E 공정을 비교를 해봤을 때 요 파란색이죠. 가로축이 스피드고 세로축이 파워로 보시면 되는데, N2, 그러니까 TSMC 입장에서는 gate all around를 처음으로 적용하는 2나노 공정이 될 텐데, 동일한 성능으로 봤을 때의 파워가 35%나 줄어든다. 혹은 같은 파워를 썼을 때 성능이 14%까지 증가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 TSMC 3나노 공정은 파생 공정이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처음에 N3가 나왔다가 이제 주력으로 N3E가 많이 쓰게 되고, 그러면서 N3P라던가 이런 파생된 공정이 더 나왔기 때문에 이것과 비교해서는 성능 개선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네. gate all around 비교해서 gate all around까지 했는데 좀 많이 개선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원래부터 지금 7나노, 5나노, 3나노, 2나노 이런 얘기들 할 때 요 나노라는 수치가 실제 트랜지스터의 게이트 간 피치가 아니라 그냥 상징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했죠. 이미 3나노까지 FinFET이라고 하는 입체적인 구조로 가다가 gate all around라고 하는 마치 NAND flash의 이 CTF 같이 완전 게이트를 다 둘러싼 구조로 입체적으로 채널을 쫙쫙쫙 뽑을 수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왔기 때문에 이미 물리적으로 한계에 와 있는 것들을 셀의 구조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었던 단계입니다. 근데 이 7나노에서 5나노, 5나노에서 3나노, 3나노에서 2나노로 비교해 봤을 때 점점 더 이 개선폭이 줄어드는 형태가 맞죠. 이제 옹스트롱 단위로 가면은, 그러니까 1. 몇 나노 단위로 가면은 그 개선도가 훨씬 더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패키징에 대한 것들이 TSMC가 일찍이 십몇 년 전부터 투자를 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거죠. 결국은 패키징을 잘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전압 스케일링도 잘 안 될 뿐더러 뭐 누설 전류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노드만 전환한다고 해서 개선할 수 있는 없다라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clock을 계속 올리면서 clock을 더 높일 수 있는 공정을 쓴다는 것도 중요한데 그 clock을 높였을 때에 열이 얼마나 발생하는가도 중요하다라는 상황이죠. 이렇게 봤을 때 TSMC에서 다음 아이폰부터 새롭게 적용할 거라는 WMCM이라는 기술이 이 패키징 기술로서 주목을 다시 받는다는 거죠. 자, 요거를 알기 위해서는 요거부터 먼저 알아야 됩니다. RDL이라고 하는 재배선층이라고 부르는 부분이죠. 원래 이 RDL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이게 칩이 있다라고 치면은 이 칩 위에 redistribution layer, 그러니까 이 금속으로 이렇게 선들을 그냥 빼놓은 거예요. 금속들을 이렇게 빼놓은 거거든요. 이 웨이퍼에 해당하는 실리콘에서 여러 가지 이 신호들이 있을 텐데 그 신호들을 짝짝짝 그 다음 층으로 해서 이 배선을 다시 배치했다 해서 redistribution layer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원래 이게 막 엄청 밀도 있게 있더라도 다시 배치해서 좀 넓게 넓게 이렇게 퍼뜨려 놓으면은 아무래도 좀 더 넓은 면적에 다른 위치에서 다시 접속을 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보면 이 폴리머로 구성되어 있고 얘 그냥 구리를 쫙 깔아가지고 요란 층을 쌓는 거를 RDL이라고 하는데, 이걸 이용해서 WMCM이라는 건 뭘 하겠다? 여러 가지 die들, 그냥 칩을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우리 흔히 MCM이라고 하면 multi-chip module이죠. 인텔의 루나 레이크라든가 이런 multi-chip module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AMD도 그렇고 여러 가지 칩들을 저렇게 쭉 깔아놓은 거죠. GPU도 그렇죠. 엔비디아 GPU도 지금 이런 식으로 할 텐데 걔네들은 CoWoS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실리콘 interposer라든가 혹은 물론 방금 말씀드린 RDL interposer 같은 걸 이용해서 엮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실리콘을 일단 안 쓰고, 왜냐면 실리콘은 capa가 부족하기 때문에 웨이퍼를 따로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좀 덜 미세한 RDL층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바일 층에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CPU 따로, 예를 들어 GPU 따로 이런 식으로 엮는 구조로 wafer level MCM이란 거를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wafer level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동그란 웨이퍼가 있으면은 이 동그란 웨이퍼를 하나하나 이렇게 웨하스 쪼개듯이 웨하스 쪼개고 한 칩이 나오는 그걸 이제 우리가 칩 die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그 칩 die를 빼가지고 연결시킨 게 아니라 아예 웨이퍼 통짜로 자르기 전에 RDL층을 쫙 재배선층을 깔아가지고 다 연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커팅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현재 추론을 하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겠고요. 그래서 기존의 MCM 구조는 뭐 interposer, 실리콘이든 어쨌든 뭐 유기든 그렇게 해놓고 bump를 연결해가지고 막 이렇게 구성을 한다라고 하면은 wafer level MCM 같은 경우에는 일단 RDL 기반으로 배선을 좀 이제 덜 미세하게 하는 대신에 웨이퍼 레벨에서 다 완성한 다음에 자르는 형태로 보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이 전에는 무슨 기술을 썼었냐? 원래는 요걸 썼었죠. InFO라고 하는 기술. InFO도 여러 가지 레벨들이 있지만 가장 많이 쓰는 스마트폰 형태가 요거죠. 이 로직이라고 돼 있는 부분이 요게 AP입니다. 그 위에 LPDDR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우리 package on package라고 위에 쌓는 형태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점점 2나노로 가고 또 누설전류가 좀 생겨가지고 뜨겁게 만들어진다. 성능을 높이려고 하면은 그럼 안 그래도 D램 위에 있는 거 이거 되게 답답하고 막 그런데 열이 바깥으로 잘 안 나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D램을 바깥으로 배치를 할 건가?
아, 그렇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로직 부분에 해당하는 것들을 좀 더 넓게 넓게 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하나의 칩으로 딱 구성이 되는 건데 wafer level MCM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능에 해당하는 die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병렬로 RDL 위에 이렇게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을 테니까 서로 뭐 interconnect 밀도라든가 뭐 패키징 수율도 각각 칩을 각각 하면은 수율이 훨씬 더 올라오겠죠. 이게 2나노 수율이 아직 많이 안 올라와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흔히 이제 chiplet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다 MCM인데 각각의 칩을 작게 만들면 작게 만들수록 수율이 올라오니까 그것들 다 모아가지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여러 칩을 한 덩어리로 시스템처럼 묶는 쪽으로 축이 지금 이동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는 SHPMIM이라고 하는 capacitor를 더 꽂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capacitor를 더 많이 꽂는다. 일단 전후를 볼게요. capacitor를 많이 못 꽂으면은 이게 전력이 이렇게 막 튀어요. 원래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막 clock을 빡세게 해서 돌리면은 벤치마크 한번 딱 돌렸을 때 최고 성능만 띡 나오면 안 좋잖아요. 그러면은 뭐 예전에 뭐 GOS 사태처럼 벤치마크 딱 돌렸을 때만 좋게 나왔다가 나머지는 이제 그냥 성능이 떨어졌고 throttling이 걸리면 안 좋잖아요. 앞으로 on-device AI, 애플 인텔리전스도 막 점차 확장이 될 텐데 그럼 on-device AI가 계속 지속적으로 돌아가려면은 열을 안정적으로 잘 처리를 해야 되고, 그러면 전류가 순간적으로 확 튈 때 우리 흔히 peak power라고 하는데 peak power가 확 올라가면은 전압이 이렇게 갑자기 툭 꺼지는 보통 IR drop이라고 얘기하죠. 그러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전원이 안정적으로 쫙 공급이 되는데 이게 막 찌글찌글한 거야 막. 그럼 전원 노이즈 때문에 clock도 막 이제 그냥 삐뚤빼뚤 하면서 이 마진이 별로 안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이 clock이라든가 전압도 이제 보수적으로 잡게 되니까 clock을 많이 높일 수가 없다라는 문제가 생겼는데 여기에 이 capacitor를 더 넣겠다는 겁니다. 어디에? 우리 흔히 power delivery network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backside power delivery network, 후면 전력 공급 같은 얘기들도 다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super high performance metal insulator metal이라는 구조인데 요거는 칩 내부에 capacitor decoupling 자원을 쭉쭉 빽빽하게 넣어가지고 똑같은 전력에서 좀 더 boosting을 잘 하게끔, 똑같은 성능에서는 전압을 좀 더 낮출 수 있게끔 이렇게 하게 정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걸 더 넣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전력 공급선에다가 capacitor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이걸 얘네들 좀 안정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 voltage regulator 같은 경우에도 좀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이러한 것들을 보면 기사들이 계속 TSMC가 애플을 위해서 wafer level MCM packaging을 계속 할 거다, 이거를 2027년까지 두 배나 되게 만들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들이 결국 MCM으로 packaging을 하면서 동시에 방금 말씀드린 capacitor를 박는 형태로 파워를 잘 유지를 하면서 잘 공급하면서 성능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컨셉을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웨이퍼를 이제 그러니까 60K, 그러니까 6만 장에서 12만 장까지로 늘린다고 하니까 이게 많이 쓰일 것 같은데, 제가 추정해 볼 수 있는 거는 왜 굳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성능도 성능이지만 또 아마도 애플이 올해 foldable 아이폰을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die를 여러 개 구분해 놓고 요거를 잘 조합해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foldable 아이폰이라든가 아이폰 에어가 또 나온다는 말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데, 이런 form factor가 여러 가지 생길수록 chiplet들을 여러 가지 조합을 해가지고 하는 수 있는 이런 웨이퍼 레벨 MCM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개인적인 뇌피셜로 말씀을 드리면서, RDI 기반으로 짝짝짝 연결을 해놓으면은 실질적으로 capacitor 막 박아넣어가지고 파워를 잘 관리만 해주면은 이득이 나기 쉬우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닐까 싶고요. 이런 루머까지 돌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러 라인업을 성능 좋게 대응을 하려면은 이 정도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 말이 의미하는 거를 또 생각해보면은 TSMC의 이 패키징 기술 자체, 웨이퍼를 생산할 수 있는 이 능력 자체가 또 아이폰에 대한 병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 아이폰만 나옵니까? 이제 뭐 스마트 글라스도 나오고 뭐 온갖 게 나오잖아요. 스마트 안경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나오고 오픈 AI도 뭐 목걸이도 된다, 이어폰도 된다, 뭐 나온다고 그런 얘기들 나오는데, 그런 것들에 사용되는 그런 칩들이 이런 쪽으로 뭔가 병목이 되면은 또 TSMC가 또 새로운 병목을 맞는, 그래서 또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도 해볼 수 있고요. 그런데 반면에 퀄컴은 또 어떤 얘기가 나왔냐? 자, 퀄컴은 다음 달에 나올 갤럭시 S26 말고요, 내년에 나올 갤럭시 S27에 아마도 들어갈 스냅드래곤 8 Gen 6라고 하는 요 AP 칩에다가 삼성이 최근에 엑시노스 2600에 도입했다라는 HPB라고 하는 heat path block을 넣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요 아까 InFO 설명할 때 구조랑 똑같지 않습니까? TSMC가 이 로직을 이렇게 붙이고 요 위에 D램을 있으면은 D램 die가 더 크면 요 사이에 우리 HBM도 하이닉스가 MR MUF라고 해서 molding underfill 요 밑에 채우는 역할을 하죠. 채우면서 이 bump끼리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엑시노스도 똑같이 D램이랑 AP die를 이렇게 둘 텐데 D램을 한쪽에 몰아두고 옆에 구리로 만든, 쉽게 말해서 방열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뭐 그래픽카드나 CPU 같은 거 옛날에 그 clock 높은 것들은 방열판이 달렸잖아요. 이거를 AP 차원에서 packaging 할 때 넣어놓겠다라는 이 heat path block을 넣는 건데, 요거를 다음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6에 넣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크리스티아노 아몬 CEO가 강현은 기자님과 이제 인터뷰하면서 얘기를 했을 때 삼성 파운드리를 쓸 거다 하는 내용들이 뭔가 이러한 기술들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원래 스냅드래곤 8 엘리트 Gen 6 프로가 최소 5GHz 이런 루머가 돌고 있어요. 테스트를 해봤을 때 막 6기가까지도 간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clock만 높이면 된다는 게 아니라 그걸 또 열을 빨리 방출해야 될 건데, 이런 방식으로서 이 heat path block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앞선 애플이 이 웨이퍼 MCM을 통해 가지고 capacitor를 많이 박아 넣어서 파워를 안정시키는, 그래서 chiplet을 여러 가지 구조로 넣어서 하는 방향으로 해서 성능을 끌어올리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현재 퀄컴은 clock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방열을 제대로 할 수 있는 packaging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성이 HPB를 넣으면은 기본적으로 이 구리라고 하는 금속 자체가 열 전도율이 높잖아요. 우리도 그 고기 얼은 거 녹일 때 막 금속에 이렇게 둬가지고 빨리빨리 녹이잖아요. 안 그러시나요? <laughs> 저는 그렇게 하는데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존에 그냥 이제 underfill로 막 막아놓은 것보다는 훨씬 더 열을 빨리 배출할 거니까 clock이 높다 하더라도 빨리 배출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거고, 1000배라고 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이 폴리머 재료 같은 것들 대비해서 이만큼이나 빨리 배출한다는 겁니다. 열 전달 성능 자체가 500배에서 1000배 수준이에요. 그래서 heat sink 자체를 더 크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패키지 내부 안에도 기본적으로 열 저항을 구조적으로 낮추는 그런 형태의 설계를 하겠다라는 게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6다. 이게 엑시노스 2600에 이미 들어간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 퀄컴의 다음 AP가 진짜로 삼성 파운드리가 만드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직 확정적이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 패키징 기술과 파운드리 공정은 사실 별개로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극단적으로 퀄컴이 logic die 자체, 그러니까 퀄컴 스냅드래곤 8의 logic die 자체는 TSMC에서 만든 다음에 HPB 기술만 삼성 파운드리에서 할 수 있어요. 그것만 해도 사실 삼성에서는 호재죠. 삼성도 패키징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엑시노스 2600이 이번에 이제 성공적으로 넣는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다른 패키지 라인에서 혹은 삼성이나 아니면 삼성과 협력하는 OSAT 기업들이나 이렇게 협력해서 만들 수도 있으니까 삼성 파운드리랑 협력은 할 수 있지만 삼성 파운드리의 2나노 공정을 쓰지는 않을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반대로 또 힘이 실리는 게 삼성 파운드리에서 이미 엑시노스 2600으로 logic die도 만들어 놓고 D램도 올려가지고 HPB를 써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거를 풀 코스로 그냥 한 번에 번들로 처리를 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거는 이 2나노 세대에서 성능이 얼마나 나오냐라는 건데, 그래서 clock을 높이면서 열을 빨리 빼주면서 성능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만한 게 나온다고 하면은 삼성 파운드리 이거를 수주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인 소식은 더 나올 수가 있겠지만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현재 TSMC N2 공정 같은 경우에는 N3E 대비해서도 똑같은 전력에서 10에서 15%나 개선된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아니면 동일 성능에서 파워가 30%나 감소된다거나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삼성의 2나노 공정을 비교를 해봤을 때에는 N2 공정 대비해서 성능이 한 80% 수준이 될 거다라는 예상이에요. 이거는 이게 정확하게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 그나마 조금 비교를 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면은 세미위키에서 이렇게 뭐 누군가가 유출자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냥 추정하는 것 같은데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인용을 했죠. Density 기준으로는 일본의 라피더스와 TSMC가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밀도가 굉장히 높고, 인텔은 18 옹스트롱에서 BSPD까지 합쳐도 184밖에 안 된다. 삼성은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정만으로 과연 이걸 똑같은 2나노대에서 바로 역전을 하기는 쉽지는 않겠지만도 다른 쪽에서 싸움을 잘 해야지 이걸 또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애플은 지금 wafer level MCM을 통해 가지고 공간이라든가 열, 배치 자유도를 통해 갖고 여러 라인업의 어떤 애플 기기들을 지원을 하는 형태로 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power delivery network의 안정성을 위해서 capacitor를 많이 박아놓고, 그러면서 N2가 기본적으로 성능이 좋기 때문에 피크 성능보다는 뭔가 지속 성능, on-device AI 기준으로 가기 위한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 그걸 TSMC 기술을 이용해서 그런 쪽으로 이제 예상을 할 수 있겠고, 스냅드래곤 8 엘리트 Gen 6는 물론 이것도 지금 루머 기반이긴 합니다만 clock을 훨씬 더 높이기 위해서 이번 엑시노스 2600에 들어간 HPB를 이용해서 넣지 않을까. 여기서 LPDDR6도 들어가고 UFS는 UFS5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성능도 전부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의 2나노 경쟁이 공정 미세화뿐만 아니라 패키징에서의 새로운 어떤 싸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다시 부활하고 있는 삼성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쪽으로 뭔가 기회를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또 TSMC는 또 TSMC 나름대로 MCM 구조의 어떤 것들을 새롭게 뭔가 제시를 하려고 하는 그런 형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error에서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보지 못하는 다양한 내용들 살펴보시고 많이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